13장부터 17장까지 긴 고별 담화가 마무리되고 이제 18장부터는 상황이 긴박하게 전개됩니다. 주님이 체포되어 정죄받고 십자가에 처형당하시는 과정이 쉼없이 진행됩니다. 예수님의 체포 과정을 보면 모든 것을 자신이 친히 주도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강화 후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 겟세마네 동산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는 죽음을 피하기 위하여 이곳에 숨으신 것이 아니라 잡히려고 일부러 이곳에 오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팔 가룟 유다도 이곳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언제 어디서 체포될지 그 시간과 장소까지도 주관하셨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600명이나 되는 로마 군대와 유대 성전 수비대를 대동하여 동산으로 왔습니다. 이들이 올 때 등과 횃불을 들고 왔는데 세상에 빛이신 주님을 잡으러 등과 횃불을 든 것은 이들이 어둠에 속한 자들임을 보여줍니다. 전지하신 주님은 이들이 왜 왔는지 다 아시고 자신을 찾는 자들 앞에 당당히 나아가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하자 내가 그니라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이는 표면상으로는 자신이 나사렛 예수임을 밝히는 것이지만 실상은 자신이 신적인 존재임을 드러내는 신현현의 계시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을 듣고 체포단이 땅에 엎드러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대한 인간의 반응입니다. 요한이 여기 예수님의 신적 존재의 계시와 체포단의 반응을 기록한 것은 결국 예수님이 이들에게 체포된 것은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자발적이고 주도적인 행동에 따른 것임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어 주님은 나를 찾거든 제자들은 가는 것을 용납하라고 체포단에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나만 잡아가고 제자들은 놓아주라고 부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서 자신의 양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목숨을 내놓으신 것입니다. 이에 그들은 주님을 잡아 결박하여서 대제사장의 장인인 안나스에게 데려갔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주님은 총 3번에 걸친 신문, 즉 대제사장의 장인 안나스의 신문, 대제사장 가야바의 신문, 그리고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의 신문을 당하셨습니다. 주님은 체포당할 때와 마찬가지로 신문당할 때도 모든 것을 주도하셨습니다. 공관복음은 재판 과정 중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에 관한 질문에 간단하게 대답한 것 외에는 놀라울 정도로 잠잠하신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잠잠하지 않고 당당하고도 여유 있게 대화를 주도해 가십니다. 먼저 서슬이 시퍼런 대제사장 안나스 앞에서 주님은 조금도 주눅 들지 않고 자신의 무죄를 변호하셨습니다. 이에 경험 많고 노련한 안나스도 두 손을 들고 사위 가야바에게 주님을 인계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요한은 인간 대제사장과 진정한 대제사장을 교묘히 대조시킵니다.
비록 지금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되어 있지만 진정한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이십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의 관저에서 신문 받으실 때도 주님은 누가 신문자이고 누가 죄인인지 모를 정도로 너무도 당당하게 자신을 변호해 나가셨습니다. 빌라도와의 주고받는 대화 속에서 대화의 주도권은 철저히 주님이 쥐고 계셨습니다. 대제사장 안나스와의 신문을 통해서 자신을 진정한 대제사장으로 계시하셨던 예수님은 로마의 왕으로 대변되는 총독 빌라도에게는 자신을 진정한 왕으로 드러내셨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이제 18장을 마무리하면서 간단히 핵심만 요약해 보겠습니다. 18장의 제목은 두 글자로 하면 체포입니다. 그리고 18장의 키워드를 또 두 글자로 하면 주도입니다. 그러므로 이 둘을 하나로 묶어 체포를 주도하다라고 한 문장을 기억하세요. 예수님의 체포 과정을 보면 모든 것을 자신이 친히 주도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